흔히 우리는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곤 합니다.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결승점까지 달려야 한다는 것. 그리고 달리는 중간에 위기의 순간을 겪기도 한다는 점이 우리네 인생과 많이 닮았죠. 당뇨병 역시 마라톤과 같은 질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뇨는 지금 당장 증상이 없어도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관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경기를 하다가 힘들다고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결승점에 들어가지 못하듯이 당뇨병 역시 괜찮겠지 하는 순간의 방심이나 내일부터 하지 하는 귀찮음이 때론 자신을 쓰러뜨리기도 합니다. 합병증만 없다면 당뇨병은 결코 무서운 병이 아닙니다. 평소에 당뇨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건강하게 평생을 보낼 수도 있고 합병증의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을 두고 평생 자기와의 싸움을 해야 하는 질병이라고도 하는데요. 당뇨와의 건강한 동행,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